케인 없는 토트넘의 주연은 단연 슈퍼손이다. 손흥민은 해리케인이 떠난 이후 토트넘에서 새로운 역할을 즐기고 있으며 최근 손흥민의 폼은 득점왕 시절을 방불케 한다. 79분을 소화하며 롱패스 성공률 100%, 기회 창출 2회, 공 소유권 회복 2회, 골 2회 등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한 손흥민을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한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역사가 되었다. 1992년 프리미어리그가 출범한 이후 아스널 원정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한 토트넘의 선수는 손흥민이 유일하기 때문이다. 가레스 베일과 해리케인조차 이 기록은 달성하지 못하고 토트넘을 떠났다. 손흥민이 다시 한번 해냈습니다. 4라운드 해트트릭에 이어 이번 경기에서는 월드클래스 급 멀티골을 뽑아내며 토트넘을 위기에서 구해냈습니다. 손흥민의 맹활약 덕분에 지난 24일 영국 런던에 위치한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열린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 아스널과의 원정 경기에서 토트넘은 2대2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토트넘과 아스널 두 앙숙 간의 경기는 북런던 더비라고 불리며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일전과 같은 급으로 양팀 모두 라이벌을 반드시 이겨야 하는 경기였는데요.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제자인 아르테타가 아스날의 감독으로 부임한 이후 토트넘은 아스날에 전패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아스날이 더 강하다는 매체들의 평가가 대다수였고 더군다나 아스날의 홈에서 치러지는 경기이기에 토트넘이 승리할 가능성이 대단히 낮다고 전문가들은 예측했는데요. 이러한 예측을 손흥민이 보기 좋게 빗나가게 만들었습니다. 비록 경기는 2대2로 비겼지만 토트넘이 먹힌 한 골은 자책골이었고 두 번째 골은 PK골이었죠. 즉 순수하게 필드플레이 승부에서는 원정을 온 토트넘이 완승을 거둔 게임이었습니다. 이번 승부의 주인공은 두 골을 모두 기록한 손흥민임을 누구도 의심하지 못할 정도로 영국 전역에서 기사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의 첫 번째 골은 제임스 메디슨의 멋진 개인 돌파 후 이어진 어시스트를 손흥민이 수비수 3명을 뚫고 골로 연결한 라인 브레이킹 골이었는데요. 프리미어리그에서 수비 압박 강도가 가장 타이트하다고 알려진 아스날에서 3명의 수비수를 무력화시킨 손흥민의 첫 번째 골은 그야말로 월드클래스 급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미친 선방을 보여주던 아스날의 골키퍼 라야가 이 골에는 반응조차 못한 것이 이를 증명하죠. 수많은 토트넘 팬들이 이 장면을 SNS에 올리며 소니를 막으려면 3명의 수비수로는 부족하다며 아스날을 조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의 두 번째 골은 토트넘이 PK골을 먹은 직후 1분 만에 되갚아준 골이었는데요. 2대1로 앞서며 긴장감이 풀어진 아스날 수비수의 keeping 실수를 메디슨이 놓치지 않고 볼을 탈취해냈고 그대로 손흥민에게 어시스트하여 다시 한번 골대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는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무리뉴 시절 손흥민이 자주 보여주던 골 궤적이었는데 콘테 2년차의 롤이 바뀌며 작년 1년 내내 보기 어려웠던 장면이었습니다. 콘테 시절 트라우마 때문이었는지 1, 2라운드 때는 손흥민이 이따금 이러한 골 찬스에서 머뭇대다가 찬스를 놓친 적이 몇 번 있었는데요. 엔지 포스테코글루 체제에서 원톱으로 출전하고 있는 손흥민이 다시 자신의 특기를 완벽히 살리고 있는 것을 보니 자신감이 확실히 올라왔다는 확신이 듭니다. 이런 장면들을 앞으로 남은 프리미어리그전 경기에서 계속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니 너무나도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토트넘 팬들 또한 별반 다르지 않은 의견입니다. 토트넘 SNS들은 손흥민에 대한 코멘트들로 도배가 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반응들을 가져왔으니 즐겨주세요. 소니를 막으려면 수비수 3명으로는 택도 없지. 최소 5명은 따라다녀야 돼. 라이스, 살리바, 가브리엘을 허수아비로 만든 소니의 월드 클래스 골. 나 직관했는데 소름 돋았다고. 역대 토트넘 최고의 주장. 그 누구의 반박도 받지 않겠어. 오, 나의 캡틴. 나는 이제 해리케인을 완전히 잊었어. 케인이 없을 때마다 항상 소니가 빛났었지. 해리케인은 완벽하게 손흥민의 억제기였어. 너의 의견에 완벽하게 동의해. 저번 시즌까지 토트넘은 케인에게 볼을 몰아주기 위해 모두가 희생했던 팀이었어. 하지만 지금은 겸손한 캡틴 소니가 모두에게 기회를 주고 있기 때문에 훨씬 강해진 거야. 이것이 캡틴의 품격이란 거지. 지금 토트넘 팬 그 누구도 해리케인이 캡틴이던 시절로 돌아가기를 원치 않을 거다. 케인이 없을 때 소니가 팀을 끌고 챔스 결승까지 갔었잖아. 결승에 케인이 욕심 부려서 부상당한 몸으로 돌아왔고 결국 준우승으로 끝나게 만들었지. 생각할수록 짜증나. 토트넘에서 우승 못해서 나간다고 했는데 그 기회를 자기 욕심 때문에 걷어찬 건 다름 아닌 해리케인 그 놈이었다고. 소니는 겸손하고 이타적이고 어린 선수들과도 친하며 언제나 팬들을 챙겨. 실력은 말할 것도 없이 세계 최고의 윙어 중 한 명이지. 토트넘 팬 모두가 사랑할 수 있는 완벽한 캡틴이야. 손흥민이 아스날과 아르테타에게 공포를 심어줬어. 다음 우리 홈으로 올 아스날은 손흥민 얼굴만 봐도 덜덜 떨 것임. 골을 먹으면 바로 되갚아주는 게 우리 캡틴이지. 특히 두 번째 말도 안 되는 PK 판정 이후 1분 만에 복수한 필드골은 최고였어. 나는 너무 신나서 날뛰다가 우리 집 TV를 부술 뻔했다니까. 타팀 팬으로서 분석해보자면 아스날 골은 자책골과 심판의 도움으로 얻은 PK골이었고 토트넘의 두 골은 모두 환상적인 공격 전술에서 나온 골이야.
월드 클래스급 결정 능력을 가진 소니가 두 팀 간의 차이를 만들어냈다고 봐. 사실상 토트넘의 승리라는 거지. 손흥민의 간결한 마무리는 모든 유스 선수들이 배워야 할 교과서 골 그 자체야. 빠른 스프린트, 섬세한 퍼스트 터치 후 구석으로 강한 인사이드 킥. 볼 때는 쉬워 보이지만 월드 클래스 급이 아니면 흉내도 못 내. 메디슨 어시스트 소니의 골. 이번 시즌 우리 팀의 공식이야. 상대팀은 알고 있어도 못 막지. 스트라이커로 상대팀을 박살내고 있는 소니. 엔지가 히샬리송에게 기회만 안 줬어도 지금의 소니는 엘링 홀란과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을 거야. 엘링 홀란도 손의 마무리 능력은 따라오지 못해. 그 정도로 소니는 찬스만 있으면 무조건 골을 넣을 수 있는 월드 클래스 공격수야. 토트넘이 품기에는 너무 아까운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리버풀로 올 생각 없으려나? 아스날의 로메로가 두 골을 선물한 게 아쉽지만 소니가 모두 만회해줬어. 최고야 my captain. 소니의 첫 번째 골을 다른 선수가 만들었다면 월드 클래스 급이라면서 난리가 났을 텐데. 소니는 항상 당연하게 해내다 보니 이제는 모두 놀라워하지도 않아. 이것이 슈퍼손의 클래스. 아스날 팬인데 솔직히 오늘은 우리가 실력에서 진 게임 맞아. 소니와 메디슨 콤비는 생각보다 더 강력하더라. 특히 소니의 골 앞에서의 차분함은 전성기 시절 앙리를 떠올리게 해서 솔직히 질투난다. 이런 소니를 윙백으로 쓴 콘테는 진짜 뭐하는 놈이었을까? 걔가 왜 명장이라고 불리는지 나는 아직도 모르겠다. 진짜 우리 감독 잘 바꿨어. 경기장 안팎 모두에서 위대한 사람. 팀을 하나로 만든 건 캡틴 소니라는 것을 토트넘 팬들은 모두가 알고 있어. 캡틴으로서는 말할 것도 없고 그냥 사람으로서도 존경할 수 있는 토트넘 역사상 최고의 선수야. 이처럼 팀이 승리하지 못했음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손흥민의 칭찬이 끊임없이 댓글로 달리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비록 이번 경기는 2대2 무승부로 끝이 났지만 축구 관계자들에게도 전술 손흥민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게임이 되었는데요. 특히 손흥민이 교체 아웃되자마자 아스날이 아르테타의 지시에 의해 라인을 올리고 토트넘을 일방적으로 20분간 두들겨 패다가 경기가 끝난 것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 확실하게 각인이 되었을 겁니다. 다음 리버풀전과 그 이후 맨시티전 등 가장 중요한 경기들에서 앞으로 히샬리송이 손흥민과 교체되는 장면은 쉽게 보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라이벌 아스날전에서 멀티골을 기록한 상승세의 손흥민은 다음 주 리버풀을 안방에서 맞이합니다. 득점왕 경쟁자 살라 또한 여전히 폼을 과시하며 리버풀을 이끌고 있어 다시 한번 치열한 승부가 펼쳐질 것이 확실한데요. 캡틴 손흥민의 토트넘이 꼭 리버풀을 잡기를 희망합니다. 소중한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성실한 업로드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